자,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어, 있고 여기 중간에 미지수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미지수가 있는 게 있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여기가 포인트죠. 교집합이 이하고 사라는 이야기는 여기에도 이하고 사가 있어야 되고 여기에도 이하고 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A 집합에서는 이가 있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자, A 마이너, 아이고, 죄송합니다. 에, 제가 잘못 눌렀어요. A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 사가 돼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그래서 A는 뭐가 나와요? 네, 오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인데요. 자, 둘 중에 하나가 이가, 얘가 이가 되거나 얘가 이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쨌든지 둘 다 얘하고 얘가 이하고 사가 돼야 돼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B하고 B 플러스 이하고 비교해 봤을 때 누가 더 큰가요? B 플러스 이가 더 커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얘가 뭐가 되겠어요? 사가 되고 얘가 뭐가 되겠어? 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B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사가 나오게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교집합의 정의를 가지고 푸는 문제였고요. 자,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똑같이 A 교집합 B가 나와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이하고 오가 있어야 되고 여기에도 이하고 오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이가 여기 이렇게 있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A제곱 플러스 사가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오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자, A는 A제곱은 일이고요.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러면 상수 A 값을 구했는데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냐? 이렇게 쓰면 되냐? 아니죠. 제가 앞에서도 이런 연산 풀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꼼꼼하게 다 두 가지의 상황을 다 해서 집합 A와 B를 다 표시해 보라고 얘기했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A가 일인 경우에요. 그러면 A 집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당연히 이, 삼, 오가 나올 거예요. B 집합도 한번 볼게요. A가 일이면요. 이, 사, 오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은 교집합이 보시면 이, 오, 이, 오 공통으로 있으니까 얘는 일단 맞는 게 되겠어요. 근데 그러면 A는 일이네요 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살펴봐 주셔야 돼요. 두 번째로요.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삼, 오가 나올 거는 확실하고요. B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B를 보시면 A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영, 사, 일 되네요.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에 이하고 오가 공통으로 있습니까? 교집합이 하나도 없습니다. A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되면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어요? 네. A는 일 하나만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clears throat> 사 번의 이 두 문제는요, 전부 다 교집합의 성질, 정의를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두 집합의 공통으로 있는 것이니, 자, 있어야 할 것들을 정확하게 맞춰줘서 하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